안녕하세요. 한신휘트니스 지엑스 팀장 송형석입니다. 네, 자 오늘 영상 주제는 음, 많은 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제 댄스 강사를 어, 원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걱정하시는 부분도 좀 있으실 텐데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런저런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제 경험에 의해서 이제 말씀드리는 내용이기 때문에 아마 다른, 음, 다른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 좀 많이, 어, 말씀을 드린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다른 경우도 분명히 있을 거라는 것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요, 어, 일단 춤을 중학생 때부터 취미로 친구들과 계속 춰왔어요. 춤, 춤은 뭐 이렇게 직업으로 생각하고 춰본 적은 없었고요. 계속 그냥 좋아서 특기로 취미로 삼아서 춰왔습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좀 늦은 나이에 이제 회사 생활을 하다가 어떤 우연한 기회, 기회가 있어서 댄스 강사를 시작하게 됐는데요. 아무 자격증 없이 시작을 하게 됐어요. 네, 그냥 춤을 춰왔다라는 거, 네, 댄스 팀을 활동했다라는 것, 이런 걸 뭐 대회에서 뭐 상을 받았다는 거, 이런 걸 이력서에 내세워서 네, 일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어, 처음에는 이렇게 약간 지인을 통해서 일을 좀 잡게 됐어요. 뭐 주변에 이제 춤을 추다 보니 춤을 같이 추는 강사분들이나 이런 식으로 알게 돼서 강사분들이 이제 자리를 연결해 주거나 하는 걸로 인해서 이제 수업을 잡게 됐고요. 조금 이제 겨-, 그렇게 경력이 조금 생기다 보니 음, 다른 데서도 일을 구하기가 조금 수월해졌고요. 어, 이게 장점으로 될 때도 있고 단점으로 될 때도 있는데, 제가 남자라는 게 어떤 이제 학원에서는 남자라서 좀 불안하다, 예, 조금 모험이다, 남자 강사를 둔다라는 게 회원님들이 좋아할지 모르겠다, 이렇게 해서 일을 못하게 된 경우도 있었고요. 음, 어떤 데서는 또 남자라서 파워가 있으니까, 어, 또 그런 파워적인 면을 기대하면서 좀 일을 주기도 했던, 예, 그렇게 장점으로 비춰진 적이 더 많긴 했던 것 같아요. 남자다 보니까 또 어머님들이, 음, 또 이렇게 좀 좋아해 주시고, 어, 그랬던 경우가 더 많이 이렇게 유리하게 적용했던 부분이 좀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어, 하려고 하고 싶은 얘기는요, 일단 댄스 강사를 해보니까요, 자격증이 꼭 필요하진 않아요. 자격증이 꼭 필요하진 않고, 어, 여러 가지 뭐 줌바나 보콰 뭐 이런 거, 이런 휘트니스적인 댄스 말고 그냥 보통 춤을 가르치기 위해서는 일단 춤 실력이 기본적으로 좀 받쳐줘야 되고요. 어, 어느 정도 춤의 조예가 있어야 됩니다. 예, 춤을 그냥 이렇게 약간 겉핥기식으로만 배워서는, 어, 수업을 진행하기에 약간 한계가 오고요. 회원님들도 되게 많이 그걸 눈치를 채세요. 아, 이 사람은, 어, 그냥 수업만 하기 위해서 춤을 좀 배웠구나, 뭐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 또 추-, 깊이가 좀 떨어지죠. 어, 회원님들은 뭐 회원님들이 워낙 잘하고 뭐 고급반 그런 거 아니더라도 회원님들은 보는 눈이 딱 있으세요. 딱 보면 아, 이 선생님이 잘한다 못한다라는 거를 다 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춤을, 춤을 조금 많이, 예, 접하셔서 기본기라던가 다양한 느낌을 잘 살릴 수 있는, 예, 그런 좀 역량을 갖추고 있는 것이 좋고요. 어, 조금 돌려서 말하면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춤만 출 수가 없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어, 비보잉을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비보이 댄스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거 어디 가서 가르칠 곳이 별로 없습니다. 예. 그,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지만 회원님들이 원하는 스타일을 가-, 좀 가르쳐야 된다는 거, 예, 그런 것을 좀 유념해야 되고요. 어, 그리고 두 번째로 또 티칭, 티칭적인 부분이에요. 춤을 좋아하고 잘하는 거하고 또 잘 가르치는 거랑은 또 달라요. 어, 노력에 의해서 잘 추는 사람은 또 그걸 되게 잘 가르쳐줍니다. 자기가 어떻게 노력을 해왔고 안 되는 걸 어떻게 해서 잘 해왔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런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설명을 잘해줘요. 아, 그럴 때는 이렇게 해보세요. 그게 안 되면 이렇게 해보세요 라고 설명을 잘해주는데, 그냥 원래 그냥 너무 잘하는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천재적인 그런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티칭 실력이 좀 딸리는 경우가 많아요. 잘 못하는 사람을 이해 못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 거죠. 아니, 그게 왜 안 돼? 왜 이렇게 움직이고 저렇게 움직이고 왜 안 돼? 어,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서 잘 못하는 사람들의 그런 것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잘 못 가르쳐주는 경우가 네, 있습니다. 뭐 스포츠에서도 그렇더라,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스포츠나 뭐, 어, 레포츠 같은 것들, 그런 것들도 원래 잘하던 사람은 옆에서 누가 못하면 짜증나요. 예, 너랑 같이 못하겠어. 네, 짜증만 나죠. 네, 그런 티칭적인 부분이 꼭 필요하다는 것. 자, 그리고 체력적인 부분입니다. 체력적인 부분이 원래 춤을 좋아하시고 잘하시던 분들은 체력적인 부분들 그렇게 크게 뭐 딸리는 부분은 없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자기 자신이 오십 분 수업을 끌고 가기에 또는 두 타임, 세 타임 뛰어야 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예, 그럴 때 체력적인 부분에서 좀 나는 딸린다 싶으신 분들은 다른 운동을 통해서 체력을 키워놔야 됩니다. 춤만 계속 추는 것보다 춤 실력을 어느 정도 이끌어놨으면, 그리고 뭐 다른 근력 운동이라던가 유산소 운동으로 인해서 자신의 몸을 좀 강하고 뭐 체력적인 부분도 좀, 네, 갖춰놔야 되는, 네, 그런 부분도 좀 필요로 하게 되죠. 음, 좀 휘트니스 업계에서 좀 춤을 가르친다 싶으실 때는 그런 휘트니스적인 댄스, 휘트니스를 가미한 댄스도 준비를 해놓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요새 같은 경우에 줌바 휘트니스가 있죠. 네, 줌바 안에 여러 가지 댄스적인 부분, 그리고 뭐 인터벌 트레이닝적인 부분, 다양한 줌바의 장르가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어, 섭렵을 해놓는 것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어, 일자리가 일단 보장이 되, 되잖아요. 어, 요즘, 요즘에는 휘트니스 센터에서 춤을 무작정 배우려는 회원님들도 물론 계시지만 최근에는 좀 단순하고 재미적인 부분을 좀 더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뭐 줌바라던가 뭐 트램폴린 수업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많아지고 있죠. 그런 것들이 생겼을 때 다 배워놓고 자격증을 따놓는 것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크게 뭐 갖춰야 될 부분은, 예, 없는 것 같아요. 예, 다른 부분은 다 상식적인 부분들, 회원님들을 이끌기 위해서 상식적으로 뭐 밝은 인성, 뭐 인사성, 뭐 친절함, 뭐 이런 거는 뭐 당연한 거니까 굳이 언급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어, 댄스 강사를 하기 위해서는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것들, 이런 것들 좀 갖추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혹시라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고민을 하고 계신 부분이 있으면 좀 참고가 되시라고 좀 얘기를 해봤습니다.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